위기 극복을 이재명 후보와 함께 나서겠습니다. 강원도 18개 시군 주권자는 약속은 이재명 후보를 위해 시민정책 제안 특보단이 나섰습니다. 대한민국 대전환, 다양한 계층과 세대가 행복한 강원도, 강원도의 핵심 공약의 지속 추진을 위해서 함께 걸어갈 것을 다짐하며 반드시 승리해서 강원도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대전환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첫째, 분단과 냉전 속에서 각종 규제와 불이익으로 지역 발전의 어려움을 겪은 강원도의 새로운 동장 정립의 필요성을 위해서 강원평화특별자치도를 설치합니다. 둘째, 남북 정상회담에서 직접 언급한 금강산 관광의 정상화 추진, 동해관광 공동특구 DMZ 활성화로 지역균형 발전 기대합니다. 셋째, 강원 영서권 중심으로 공공데이터, 정밀의료 바이오 산업, 디지털 헬스 산업을 중심으로 데이터 기반 바이오 헬스 융복합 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산업화 시대 강원도 대한민국 석탄 중심이었으나 이제는 산업구조 과정을 겪으며 광산이 폐광하고 급격한 경제 쇠락과 심각한 인구 유출 등에 의해서 지역경제가 근간이 무너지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강원도를 수소, 풍력, 바이오 등 그린 에너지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다섯째, 강원 동해안은 해양 레저가 활성화되고 해양 기후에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미세먼지가 적은 해양 치유에 연계한 해양 레저 건강 휴양 단지 조성의 인프라가 마련되지 아직 않고 있습니다. 이에 강원도의 해양, 산악, 내륙 활용 미래형 관광 거점을 조성하겠습니다. 여섯째, 접경지역은 우리 70년 동안의 국가 안보와 군 작전으로 각종 규제를 받고 있으며 개발 또한 제한적으로 낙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균형 발전과 한반도의 평화 경제를 위한 교통망 확충 실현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폐광지역의 경우 석탄산업 셧다운 이후 2001년부터 폐특법을 통해서 지역 재생을 지원했으나 여전히 아직도 인구가 급감하고 지역 경제는 지속적으로 침체되고 있습니다. 이에 폐광 및 접경지역 지속 가능 경제 자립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강원도 평화특별자치도를 비롯한 정책 공약을 실천한 후보는 바로 이재명, 3월 9일 날 꼭 우리가 당선시켜야 할 이재명 후보입니다. 정책 비전과 추진력으로 과제를 해결해 나갈 신철력을 가진 유일한 후보 이재명 후보임을 확신하며 시민정책 제안 특보단이 적극 지지하며 나가겠습니다. 2022년 2월 25일 이재명 후보 강원도 시민정책 특보단 1동. 감사합니다.